여러분 반갑습니다. 한양정밀 한익수 사장입니다. 동양기전 익산공장 혁신활동 킥오프 미팅에서 이렇게 몇 가지 말씀드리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이 추진하고자 하는 혁신활동의 핵심은 환경혁신을 바탕으로 품질혁신, 물류혁신을 통해 글로벌 경쟁력을 갖추어서 일천억을 뛰어넘는 제이의 도약을 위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경험에 의하면 모든 혁신의 시작은 환경혁신으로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이에 환경혁신을 위한 몇 가지 키워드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는 전 직원의 자율적 참여가 매우 중요합니다. 둘째는 리더의 솔선수범이 필수적입니다. 셋째는 전 직원이 습관화되어 자율신경이 움직일 때까지 지속적으로 추진되어야 합니다. 깨끗한 공장에서 여러분의 건강이 확보되고 변화된 마음으로 제품을 만들 때 최고의 품질의 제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동양기전은 우수한 인력과 많은 혁신활동을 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한양정밀보다는 빠른 시일 내에 많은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것으로 확신합니다. 근본 상호 교류를 통해서 동양기전과 한양정밀이 윈윈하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동양기전 익산공장의 혁신활동 성공을 기원합니다. 화이팅!